디디딩 디디디디딩 염소의 별난 책방 뿅뿅. 날마다 즐거운 숲속 마을. 여러분은 숲속 책방을 알고 있나요? 숲속 저 멀리에 있는 책방 말이에요. 염소 아주머니가 가게를 보면서 책을 읽는 곳이지요. 숲속 책방은 책을 사면 가끔 몇 쪽이 없는 걸로 유명하답니다. 가게 주인인 염소 아주머니가 책을 읽다가 우걱우걱 종이를 씹어 먹어버리거든요. 맛있어 보이거나 재밌거나 슬픈 내용이 나오면 꼭 먹어버리는 거예요.
맞아.
음, 한 번은 멋쟁이 오소리가 요리책을 샀는데, 자, 이런 케이크가 만들어진답니다. 그 옆 그림이 없어진 거예요. 염소 아주머니가 이건 꽤 맛있겠는걸 하고 와작와작 먹어버렸기 때문이죠. 레스토랑의 호주 아저씨는 아기 토끼 깡충이라는 책을 샀는데 깡충이는 연못에 풍덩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 부분이 없어졌어요. 염소 아주머니가 아하하하하 하고 웃으면서 먹어버렸거든요. 개구리가 산 책에는 아기 올빼미 두 마리는 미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부분이 없어졌어요.
미여자.
염소 아주머니가 어머나 불쌍해라 하고 울면서 먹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편 배달부 고슴도치가 자전거를 타고 기분 좋게 숲속을 달리고 있었어요. 책방에서 명탐정 악어라는 책을 사서 가는 길이었죠. 그동안 쭉 읽고 싶었던 책이에요. 고슴도치는 우체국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말라깽이 다람쥐가 선물한 호두 쿠키를 먹으면서 책을 읽기 시작해요. 명탐정 악어. 따르르 악어 탐정의 사무소에 전화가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어서 빨리 여기로 와주세요. 전화를 건 사람은 오리 아주머니였어요. 제가 무척 아끼는 버섯 목걸이가 없어졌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부엌에서 스튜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때 누군가가 문을 두드렸어요. 우리 아주머니는 콧잔등에 땀을 흘리며 말했어요. 그래서 불을 끄고 문을 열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이상하다 생각하면서 돌아왔더니 천장에 놔둔 목걸이가 없어진 거예요. 아, 여기까지 읽고 고슴도치는 한숨을 쉬었어요. 너무 열심히 책을 읽다가 호두쿠키를 11개나 먹어버렸거든요. 범인은 두 명이겠군. 악어 탐정이 중얼거렸어요. 무슨 말이죠? 오리 아주머니는 끓이고 있던 스튜를 담아서 악어 탐정에게 건넸어요. 한 명이 문을 두드리고 도망간다. 그리고 아주머니가 현관에 간 틈에 다른 사람이 찬장에서 목걸이를 훔친다. 악어 탐정은 중얼거리며 스튜를 한 숟가락 뜨더니 갑자기 커다란 목소리로 외쳤어요.
알았다! 버섯 목걸이를 훔쳐간 범인을 알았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범인이 누군지 알았다고? 고슴도치는 두근두근하면서 열다섯 개째 호두 쿠키를 와작와작 먹어치웠어요. 자, 다음 장으로 눈을 옮기면 아, 이런! 다음 장이 없어져 버렸네요. 염소 아주머니가 먹어버린 거예요. 어, 중요한 부분이 없어지다니. 어서 염소 아주머니에게 물어보러 가야겠어. 고슴도치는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달렸어요. 하지만 책방은 닫혀 있었어요. 문에는 이렇게 적힌 종이만 붙어 있을 뿐이에요. 친척 집에서 하룻밤 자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쉽니다. 고슴도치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범인은 누구일까? 악어 탐정은 범인을 어떻게 알았을까? 고슴도치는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요. 말라깽이 다람쥐가 소포를 붙이러 왔지만 우체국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편지 배달도 소포 배달도 중단이에요. 조팝나무 아래 사는 생지 아가씨는 그것도 모르고 새 드레스가 배달되기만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네요. 숲속 친구들은 우체국에 모여 회의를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면 고슴도치가 우편 배달을 다시 시작할까? 말라깽이 다람쥐가 말했어요. 마지막 장에 범인만 알아내면 돼. 범인은 악어 탐정일 거야. 도마뱀이 말했어요. 악어 탐정은 알았다 하고 외친 뒤에 범인을 잡는 척 도망쳤을 거라고. 그럴 리가 없어. 날씨 전문가 개구리가 대꾸했어요. 범인은 오리 아주머니야. 뭐? 다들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오리 아주머니는 악어 탐정에게 스튜를 대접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일부러 목걸이를 숨겨둔 거지. 아닌 것 같은데요. 슈퍼마켓의 상고양이가 말했어요. 처음부터 버섯 목걸이는 없었어. 뭐? 모두들 웅성거렸어요. 오리 아주머니는 자기한테 버섯 목걸이가 있다고 혼자 상상한 거다. 그때였어요. 땡! 틀렸어요. 외출했던 염소 아주머니가 나타났어요. 범인은 바로 바람이에요. 바람? 모두들 큰 소리로 물어보자 염소가 아 염소 아주머니가 대답했어요. 문을 두드린 것도 찬장에서 목걸이를 떨어뜨린 것도 바람이에요. 바람에 날린 목걸이가 스튜 냄비에 빠졌고 그게 악어 탐정의 숟가락에 들어있었던 거죠. 너무 재미있어서 마지막 장을 먹어버렸어요. 미안해요. 염소 아주머니는 먹어버린 마지막 장을 이렇게 다시 그렸답니다. 염소의 별난 책방 이야기 끝. 한 번 더.